오, 야, 여기 안에는 좀 무섭다. 야, 여기는 좀 무섭다.
네, 들어오겠습니다.
그죠? 소리가 붙고 있어요.
예?
소름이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어요.
아, 뭐야, 여기는
그러니까 여기 봐봐. 여기가 되게 무서워.
여기 이 속으로 이렇게 통하는 통로가 있었나 봐.
네?
여기 봐.
영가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.
뭐라고요?
통로가 있었대요. 영가들이 왔다 갔다 할 때.
귀신들이 드나드는 뭐 길목이라고 하거든요.
아, 여기가요?
아, 이렇게?
여기 싹 다 열어. 저기 창문 보이죠?
이렇게?
와, 저렇게 열려 있어.
아, 나 폐 모텔은 또 처음이라. 왜 갸우뚱거리죠?
그냥 큰 뭐 해를 끼칠 만한 그런 귀신이 아니라 특히 여기 어르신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여기에?
예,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여기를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기도 하고 지금 제 눈에
여기를?
근데
보이는 거는 할머니 한 분이 좀 앉아 계시기도 하고 저 의자에.
어디가? 저 의자에?
아니 근데
박스에 저기 저 의자?
응.
할머니.
아니 똑같이 말씀하신 게 어디에 그러니까 저 의자에 하는데 그때 바로 손으로 이렇게 하셨 같이 보이시는 거예요 지금.
그러니까 여기
어.
그러니까 약간 저는 느낌이 여기 할머니가 딱 앉으셔가지고 그냥 쟤네들은 뭔가 하면서 이렇게 보시는.
안땅 만인처럼 옛날에 집에
예.
아,
지금 이게 흉가지만 귀신들한테는 여기가 본인들 주거 공간이거든요.
아,
그럼 여기는 할머니, 여기는 뭐 남자분, 또 어디 올라가면 애기들,
어,
각자의 그렇죠.
예, 각자 위치가 있는 거죠.
영역이 있는 거니까.
어.
아.
아니 근데.
아니 왜 여기 또 의자가 야, 화장실에 의자가 하나가 덩그러니 딱 있어.
저는 이거 안 좋게 좀 생각을 했거든요. 아까 성경책을 볼 때도 그랬고 좀 어떤 기운이 있거나 좀 뭐 빙의적인 환자거나 자기 혼자서 스스로 이겨내 보려고 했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살자, 살자, 혼자서.
여기서요?
이 의자가
한두 사람이 아니었던 걸로 느껴져요.
우선 더 가볼까요?
올라가.